경매쟁이들의 종합 비타민 경매수다.
네, 돈이 없는데. 그리고 자기가 강사인데, 자기가 경매를 가르치는 사람인데, 뭐, 이런 거는 돈 있는 사람들이나 하는 거죠. 약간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자기는 막 그렇게 부자가 아니라는 뉘앙스로 말을 하는 거예요.
음,
어, 경매를 해서 부자인 사람한테 배워야지 부자가 될 수가 있지. 경매를 하면서 자기 부자라고 아니라고 하는 사람한테 가봤자 제가 부자가 될 수 있겠냐고요.
음,
그래서 당연히 다시 이렇게 아, 이거 안 되겠다 해서 이사님께 전화를 드려서 아, 이러이러한 상황인데 저 어떻게 해야 되죠? 뭐 듣고 싶어요 하니까 야, 그만 들어. 너 그거 더 들으면 큰일 나겠다. 그만 들어. 망친다. 하고서 이제 이렇게 그만 듣고 협회와 인연이 되게 되었었죠. 그게 저는 정말 이사님이 은인 같다는 생각이 들고 아, 협회를 만나서 지금 낙찰도 받고 이렇게 부자의 길로 갈 수 있겠구나 싶어서 너무 좋습니다.
어, 어.
네.
공부해보니까 어때요?
공부해보니까 솔직히 말해서 좀 만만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응,
그렇다고 너무 어렵다 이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협회에서 딱 단계별로 코스별로 전혀 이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부터 이렇게 쭉 끌어올려 주시기 때문에 아무것도 몰랐던 문외한이었던 저도 지금 이렇게 낙찰을 받고 즐거운 이런 마음을 이야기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응, 응.
정말 뭐 금리 변동금리가 뭔지 이런 것도 몰랐어요, 제가.
그치, 그치.
네네.
알 리가 없지.
그래가지고 동기분한테 이게 뭐예요? 막 바보같이 이렇게 물어보고 대출 이렇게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응,
그랬던 사람인데 이렇게 많은 지식을 제가 얻게 되었습니다.
응, 응,
사람 자체가 조금 똑똑해진 것 같고요.
응.
멍청했다가 좀 똑똑해진 기분이라서 되게 좋고요. 네, 그래서 막 그렇게 뭐 큰 부담 가지진 않았으면 좋겠고, 워낙 커리큘럼 자체가 체계적이고 또 실전에 강하게 그런 식으로 알려주시기 때문에 부동산에 대한 지식뿐만 아니라 사람 자체로서도 조금 더 성숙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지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네.
오케이. 진짜, 진짜. 자신감이 뿜뿜하다. 왠지 막 달라졌어.
네, 달라졌어요.
세상에 금융치료가 최고입니다.
금융치료가, 야, 지금 1월 달인데, 오늘이 1월 21일이잖아.
네.
이제 2월 달에 이제 결정문 좀 따가 나오고, 이제 잔금 치르고, 등기를 하면은 이제 설가은 이름으로 집 한 채가 생기고, 돈 다시 2,500이 들어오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두 번째 할 수 있는 물건이다.
네.
이제, 2,500이면 하고도 남지.
그렇죠. 재투자 가능하죠.
두 번째 물건. 거기서 다시 또 이런 물건 골라가지고 세 번째 물건. 우리 협회 회원들 잘 하고 있잖아.
네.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내가 또 직장 생활은 또 꾸준히 해야 되겠지. 그러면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생기는 어떤 부동산으로 월세 수익을 만들면 내가 옛날에는 몸으로만 벌었던 그 월세, 그 월급에서 지금은 이제 시간 딱딱 되면은 째까닥 째까닥 띵동 월세 입금되었습니다.
응? 이렇게 알람이 딱 오면 그 바라보는 그 통장에 흐뭇하거든. 그래서 3개, 4개가 돼서 한번 또 100만 원 채워주고 몇 개 더 해가지고 200만 원 채워주고 그러면 내가 그 불안할 게 없는 거지. 삶이 달라져요. 삶이. 그죠? 어쨌든 이렇게 경매 경자도 모르고 딴 데로 가려던 그 어린 양이 <laughs> 협회의 품 안으로 다시 들어와서 저렇게 뿜뿜해서 어제 소고기 사와가지고 <laughs> 낙찰턱 사와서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우리가 2주 후에는 또 다른 물건 입찰 볼 사람이 있을까요? 그 전에 우리 의석 씨, 우리 입찰 보려고 이쯤이면 벌써 떠났어야 되는데 그 물건이 지금 변경이 되었죠.
예, 맞습니다. 아, 그 사실 좀 기대를 많이 했어요. 예, 뭐 주변 지인들은 좀 반대한 사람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건 무조건 우량 물건이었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다 준비도 많이 하고 뭐 <clears throat> 그 현장 가고 소유자도 만나고 나름 이제 입차 기차 타고 이제 갈 딱 그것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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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이제 우등으로 끊었습니다.
그래. 가야 된다. 꿈까지 몇 시간 <laughs> 효과까지 끊으려고.
<laughs> 이제 예, 예, 부자 마인드로 가려고.
왜 천천히 가려고? <laughs> 즐기면서?
<laughs> 예, 예, 그랬는데 좀 아쉽게 뭐 변경이 됐어요. 예, 거기 뭐 소유자가 뭐 우선은 그 은행에 좀, 예, 예, 근데 완전히 해결하진 않은 것 같아요.
채무를 해결했나 봐.
예, 그래서 우선 변경이 돼서 뭐 아직 포기한 건 아닙니다. 예, 이게 다시 뭐 될 수도 있으니까 그 되면은 당연히 할 거고요. 예, 뭐 그거는 그렇게 됐는데 아까 이제 좀 뭐 가은 씨도 그렇고 얘기 들으면서 저도 좀 이 협회에 대해서 하고 싶었 던 게, 그 교육생을 하고 싶었던 게 뭐 저도 여기 오기 전에 좀 뭐 거의 한 1년 넘게 뭐 공부도 많이 했어요. 뭐 다른 곳에서 강의도 많이 듣고 했었는데, 근데 그때 이제 느꼈던 거는 그거예요. 이제 들을 때는 알겠다. 근데 막상 내가 하려고 하면은 약간 좀, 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가 솔직히 계속 반복이었었거든요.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근데 여기 와서는 그게 완전히 바뀌었고요. 저는 아직 낙찰을 받지는 못했지만 제가 어제 동기분들과 얘기할 때 그랬어요. 아, 지금 그냥 얻다가 그냥 내놔도 이제 혼자서 스스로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 이게 뭐 자만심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좀 그래도 여기 협회하고 교육도 많이 듣고 하는 기술도 많이 익히고 하면서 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스스로 할 수 있는 좀 힘이 생긴 것 같고요.
예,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사실 이거를 낙찰받고 얘기를 막 이렇게 소감문처럼 <laughs> 얘기를 했어야 됐는데 아직 뭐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 좀 이르기는 한데, 근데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도 예, 제가 그냥 하는 얘기는 아니고 예, 확실히 그런 자신감이나 이런 게 붙는 것 같아요. 예, 뭐
그게 기술이 붙었으니까 이제 어떻게 하면 된다는.
예, 예, 그리고 뭐 기술도 붙었고 뭐 하면서 분명히 뭔가 많이 부딪힐 거예요. 아직은 해보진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대신에 그렇지만 이제 저희 뒤에는 저희 협회도 있고 동기분들도 있고 막 하니까 뭐 하는 게 이제 전혀 두렵거나 뭐 그런 거는 이제 하나도 없고요. 예, 아직 시작은 못했지만 뭐 미래가, 예, 밝은 미래가 이렇게 잘 이렇게 또렷하게 보이기 때문에 예, 되게 뭐라고 해야지? 이제 되게 뿌듯합니다. <laughs> 예, 여기서 낙찰까지 받으면 더 좋겠죠?
그쵸.
<laughs> 예.
근데 뭐 낙찰이야 뭐 지금 이제 그 2주 또 남았잖아. 마지막 기수.
예.
그리고 뭐 수업 끝나도 그 당시에 또 고르는 물건이 또 있으면은 되는 거고.
네.
지금 우리 의석 씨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물건 하나 먼저 1등으로 갈 뻔했는데 다들 반대해가지고 <laughs> 축사역 외로운 <laughs> 우리가 지금 의석 씨 그때 물건 고르는 심정과 <laughs> 지금이 이제 벌써 5회차까지 와서 물건을 봤을 때 심정 어떤 관점 좀 달라진 게 있을까요?
예.
그때는 대표님도 <laughs> 야, 니 한번 가서 봐라 <laughs> 이런 마음이었는데. <laughs>
<laughs> 많이 달라졌죠. 많이 달라졌고, 근데 아직은 좀 계속 저도 이제 아직은 여기 교육생이고 <laughs> 제가 이제 뭐라고 말은 못 하는데 이제 걸릴 수 있는 정도는, 예, 걸릴 수 있는 정도는 어느 정도는, 예, 예.
눈은 있어? 그거면 된 거지.
제 의성님한테 개인적으로 참 감사한 게 <laughs> 의성님의 그 물건 덕분에 저도 아 이게 뭔가 뭐 첫 화면에서 뭔가 딱 사진을 봤을 때 딱 보이잖아요. 개안 옥션에. 아 이게 외로운 물건과 그냥 바로 걸러야 되는 물건과 아 이건 아니다라는 걸 확실히 알게 돼서 개인적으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니 지금 <laughs> 우리 의석 씨가 외양간 옆에 있는 그 나홀로 <laughs> 축사.
너무 조선시대 느낌.
그래, 현대말로 축사.
예.
<laughs> 축사 옆에 그 물건을 골라가지고 했었을 때 대표님도 야 한번 가봐 어떤지 그래도 한번 구경은 해야지 이러고서 갔다 오라 했을 때 동기들하고 다 같이 신나가지고 막 <laughs> 봄나들이 가듯이 <laughs> 나들이 가듯이 막 그 날씨도 좋고 막 외양간 냄새도 안 났잖아 겨울이라서.
아, 예, 저 또 비염이 있어서 <laughs> 제가
<laughs>
예, 좋더라고요, 처음에.
그치. <laughs> 비염의 냄새 하나도 안 나지. 농촌 view, 논view, 얼마나 좋아.
주차장도 엄청 넓더라고요.
주차장도?
차가 별 몇 대 없어가지고 아무데나 대도 되고. <laughs>
사람이 안 다녀. 사람이 안 다녀요.
네.
주차난 해소, 막, <laughs> 모든 게 완벽하게 했는데, 어디 한번 가려고 하면 미쳐버리지, 또.
네.
<laughs>
한 호수당 5대씩 될 수 있는. <laughs>
한 호수당 5대씩, 우리 서울서 생각하면 완전히 꿈에 <laughs> 주차난을 해소할 수 있는 거였는데, 드림하우스. <laughs> 이제 그런 물건들을 보다가, 자, 가은 씨, 이제 얘기한 김에 다시 한번 얘기하자, 그러면은. 가은 씨가 <laughs> 그 첫 번째 우리 외양간 옆에 있는 아파트 봤을 때 물건과 지금 공부하고 나니까 <laughs> 느낀 점 <laughs> 누가 얘기해 줄래?
그때 가은 씨가 좋다고 해서 줬어. 괜찮다고.
그때 물건이 두 개였어요. 그래서
<laughs> 거기 아파트에
의성님이 이거 좋으니까
같이 가자.
이거 남은 동기 중에 한 명이 하자. 그래서 저는 그래도 또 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laughs> 근데 영성님이 가까우시니까 영섭님이랑 의성님이랑 같이 하셔서 관리하시면 너무 좋지 않을까요? 이런 얘기를 했던 게 기억이 스치네요.
지금 보니 그 물건 어때?
저도 안 해.
<laughs>
<laughs> 저도 안 해.
저도 안 해.
물론 사는 분들이 계시는 괜찮은 좋은 아파트였지만 저는 들어가지 않을 것 같은 이제는.
그치.
<laughs> 네네, 그렇습니다.
보는 눈이 완전히 확 달라진 거네요. 그죠? 다들. 좀 전에 우리 현정 씨가 이제는 저도 안 해. 왜냐면은 저도 안 해가 그 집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우리가 투자자 입장에서 내가 투자하는 물건의 가치, 내가 추구하는 어떤 방향을 했었을 때는 완전히 제로인 거잖아요.
네. 네.
그런 경험을 한번 해놓고 지금 이제 물건 고르고 나니까는, 음에, 그때 그런 거 갔었으면 어쩔 뻔했슈?
아, 예, 뭐,
안 가길 얼마나.
예, 아니, 뭐, 당연히, 뭐, 마지막에 제가 한다고 했어도 협회에서 말렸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말렸지.
갔었으면은, 지금 뭐 하고 있을라나요? <laughs> 지금.
진짜 사진 찍고 싶다.
제, 예, 저, <laughs> 예.
그만해요.
얼굴 표정. <laughs>
지금 뭐, 제가 뭐, 가서 살고 있지 않을까? <laughs> 그냥.
아, 좋은 송도 납두고.
예, 예, 아니, 사실 저희는 그 투자를 목적으로 해야 되는 건데, 확실히 그 투자의 목적은 아니었었던 것 같고요.
아, 네네네.
집은 괜찮아요. 그 사시는 분들도 뭐 아마 만족하면서 사실 거예요.
그쵸, 그쵸.
근데 예, 투자자로서의 물건은 확실히 아닌 것 같고, 예, 저희 지금 그거 말고가 아니라 좋은 물건이 많습니다.
음, 음, 음.
예, 많으니까, 예,
근데 그런 눈을 깨기가 공부하기 전에는 안 나오지.
예, 맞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 물건이 그게 확 먼저 눈에 띈 거야. 어,
예, 저희가 지금 뭐 5번째 지금 세미나인데, 와, 첫 번째랑 비교했을 때는 아니, 이렇게까지 바뀔 수도 있나 싶을 정도로 좀 많이 발전한 것 같아요.
어, 어, 어,
근데 그게 되게 막 거부감 없이 되게 뭐, 예, 스며들듯이 그 웃으면서, 예, 쉽게 배웠던 것 같아요.
어. 스며들듯이. 어,
아까 뭐 축사도 뭐 잠깐 말씀하셨는데 그 축사에는 주변에 그 노란 띠를 붙이거든요.
어.
사실 그런 정보는 몰랐어요. 여기 와서 이제 보니까 알았지.
음, 음,
근데 그러니까 그 뭐 축사도 그렇고 뭐 현장님이 뭐 이렇게 조사할 때 뭐 사람이 1인당 쓰는 그러니까 뭐 물의 양, 수도 양 뭐 그런 거 그런 정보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조사하고 뭐 관심을 가지면서 뭐 이렇게 머릿속에 들어오니까 되게 사람도 똑똑해지는 것 같고, 예, 이게 단순히 뭐 그냥 경매뿐만이 아니라 이거를 하면서도 약간 인생관도 조금씩 바뀌고, 예, 예, 뭐 그런 것, 예, 뭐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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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뀌었어요? 어.
<laughs> 예, 마지막에 좀 마무리 좀 죄송한데. 아니, 지금.
네네. 얘기하세요.
아니, 그리고 더 좋은 게 솔직히 경매할 때 제일 무서워하는 단계 중에 하나가 과정의 명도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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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이건 남자도 무서워하는데 여자도 무섭잖아요. 근데 여기서 배우시면은 실전에 여자도 위험하지 않고 당당하게 겁먹지 않고 명도할 수 있는 방법을 다 배울 수 있으니까 그런 건 걱정 안 하시고 정말 아, 나 명도가 무서워서 경매 못하겠어 하시는 분들은 꼭 41기 스파레쥬 들으시길 강력 추천드릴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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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정말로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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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우리 이제 가은 씨가 명도가 남아 있는데 엊그제 명도 뭐라고? 그게 <laughs> 제목 타이틀이 뭐였어? 보냈던 게?
아, 명도 착수 공부서입니다.
자, <laughs> 대표님이 라인에서 명도 착수 통지서를 딱 보고서 아, 세다 세. 아, <laughs> 우리 가은이 세다 세. 이거를 좀 이렇게 하면은 이거 쌈딱이지 이게 되겠어? 하니까 그런 거죠. 그러니까 명도라는 게 나의 이익을 위해서 명도를 하는 건데 명도라는 것 자체가 뭐가 싸워가지고 막 법적으로만 해결하기보다는 어떤 때는 법적으로 해결해야 되겠지만 어떤 때는 어떤 말의 표현으로도 해결할 수 있는 게 이제 명도인 거고 되도록이면 말로 표현하면서 나의 최대한 이익을 추구하면 되는 게 즐거운 명도예요. 지금 우리 이제 가은 씨는 이제 명도 진행하는 거를 대표님한테 이제 지금 계속 배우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거 하게 되면 우리 동기들도 이제 옆에서 더불어 이제 배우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너무 세면은 이렇게 다운시키고, 너무 약하면 조금 올려가지고, 그다음에 말하는 포인트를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는지, 상대방의 또 화를 돋구지 않고 서로가 스무스하게 잘 서로가 이렇게 체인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서둘러서 나가서 나는 빨리 세를 맞출 수 있는 게 최대 이익인 거니까, 어떤 그런 조율적인 걸 배우는 게 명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엄청 어려운 거지만 대표님한테 배우면 즐거운 명도의 해답이 있을 거고, 우리 현정 씨 그 현재 저번에 낙찰받았던 물건이 그 얘기 잠깐 해주시죠. 아까 온탕 냉탕 갔던 얘기.
네, 이거를 참, 네, 카페에 먼저 적어.
아까 낙찰받았다고 자랑도 했는데.
예, 제가 정말, 솔직히 저는 이거를 솔직히 제가 최근에는 일바로 제가 낙찰을 먼저 됐었어요.
자, 축하받을 입장인데.
예, 1월 3일 날, 정확히 24년 1월 3일 날 새해 제가 이제 낙찰을 받았습니다. 수익률도 어마무시했고요. 진짜 수익률이 100% 나왔던 물건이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네, 남들이 보기에 정말 접근하기 쉽지 않은 그런 물건이었는데, 이제 좀 철저한 대표님과 이사님과 이제 대리님의 이런 피드백을 받으면서 이제 현장 조사를 해서, 아, 여기에는 임차인이 살지 않는 걸 확인을 했고, 관리단과 이제 통화하면서 이제 다 해가지고 이제 입찰을 들어갔어요.
이 꿈이야 생시야지.
근데 들어갔는데도 대표님이, 아, 이 물건 너무 좋다라고 하셨지만 이제 반면에 조금 아직은 좀 찜찜한 면이 있다라고 말씀은 해주셨어요. 왜냐하면 혹시나 제가 뭐 잔금 치르기 전에 낙찰받고 그 사이에 점유를 해서 계약서를 들이밀 수도 있으니 이제 그런 게 네, 명확하지 않았으니까 요 부분이 조금 찜찜하니 현정 씨 만약에 낙찰 확정내면 일단 현금으로 먼저 납부를 얼른 넣고 그래서 명의로 소유자권을 하고 그리고 나서 하자라고 했었어요.
그게 명확하지 않았으니까. 얼른 질러라.
근데 저는 그런 이제 말씀도 듣고 했을 때 솔직히 이게 유찰이 엄청 많이 돼서 보증금이 27만 400원밖에 안 됐었거든요.
27만 400원.
아, 27만 400원, 10%.
그런 돈이 있는지는 나 상상도 못해. 입찰 때 떠오면서.
예, 그래서 저 100만 원 이하는 보증금이 안 끊기는지 수표로 그때 처음 알았어요. 은행 직원도 놀래더라고요. 에? 저 280만 원을 잘못 적으신 거 아니죠? 아니요, 저 27만 400원. 아, 저 이런 금액은 처음 봤는데? 아, 그러면 28만 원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보증금은 적게 넣으면, 높은 건 상관이 없다고 제가 안내를 받아서 대표님이랑 여기에서 그 28만 원 찾고 입찰을 해서 낙찰을 받았죠.
높여도 상관없으니까.
근데 입찰 보기 전에 저는 이런 플랜 B가 하나는 있었어요. 왜냐면 아직 찜찜함이 하나 있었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28만 원이 크면 큰 돈일 수도 있지만 저한테 28만 원은 뭐랄까 plan B로 만약에 이게 정말 문제가 되면 나는 이 보증금을 날리겠다라는 그 plan B가 있었어요.
네.
예, 왜냐면 되면은 대박인 물건이었고 안 되면 뭐 28만 원 제 인생에 지대한 영향은 없었으니까 예, 기부했다 생각하고 내 인생 수업 하나 공부했다 생각하고 하자고 이제 입찰을 했는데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터졌죠. 이제 제가 낙찰을 받고 이제 원래 1월 18일이면 확정이 나는 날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 확정 나기 전에 대출이 된다고 해서 이제 명동 지점 농협 지점장님께 대출을 물어봤죠. 제가 일시납하고 나서 대출을 받아도 기존 그대로 접목해서 조건대로 받을 수 있냐라고 했더니 된다라고 하시다가 근데 갑자기 문자가 띄고 오는데 손이 떨리는 거예요.
음,
이 물건 선순위 임차권 등기가 되어 있는데요.
음,
그래서 대출이 안 나와요 라고 갑자기. 그래서 네? 그럴 리가 없는데요. 등기에 임차권 등기 없었어요.
음,
그리고 퇴거했고 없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전화를 제가 했죠. 손이 막 떨리는 손을 부여잡고 그 지점장님한테 전화를 했으면, 지점장님 제가 확인을 해서 다 입찰했던 물건인데 임차권 등기라는 게 무슨 말씀이죠?
음. 어디로? 음,
예, 제가 24년 제가 보는 이제 사이트가 있는데 24년 1월 2일 날 업데이트된 최근 등기부 등본을 보니 23년 12월 26일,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바로 직후죠.
음,
인천도시보증공사에서 임차권 등기를 부랴부랴 했다는 거예요. 순간 머리가 띵. 권리분석 배우시겠지만 임차권 등기가 정말 무서운 거거든요. 임차권 등기가 점유하지 않더라도 대항력이 발생하는 거잖아요. 이게 정말인지를 제가 확인을 했어야 됐어요. 솔직히 저의 불찰도 있었어요. 입찰하기 전에 한 번은 원래 원칙대로 등기를 한번 떼봤어야 되는데 안 떼본 제 불찰도 있었죠. 솔직히 좀 상상도 못했어요. 크리스마스 직후에 될 거라고는 상상, 그 전에는 10회까지 됐었죠.
입찰이 여러 번 됐잖아, 지금. 10회까지 갔는데, 그죠? 어.
법원에서는 아무런 기재도 없었고, 근데 법원에서 또 기재할 수 없었던 이유가, 네, 인천도시공사 측에서 이게 채권자잖아요.
신고를 안 하니까. 응, 응.
그럼 원래는 배당 신청을 해야 되는데 아무런 서류를 제출도 안 하고 등기만 딱 한 경우였어요.
응.
대표님께서 30년, 내 인생 경매 30년 중에 이런 건 처음 봤다.
음,
<laughs> 그쵸. 저도 이런 경험 저도 처음, 저야 뭐 원래 처음이었지만. 그래서 제가 등기를 떼봤어요. 떼봤더니 어머, 진짜 23년 12월 26일 날 인천도시공사 측에서 딱 등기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증공사 고객센터에 전화를 했어요.
음,
담당자를 바꿔달라. 아, 안 된다. 아, 그럼 이렇게 이렇게 전달해서 나한테 직접 전화하게 해달라 해서 이제 그날 당일날 이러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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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있었습니다라고 이제 대표님한테 이렇게 글로 해서 딱 보고를 했더니 대표님이 거기에 대한 이제 피드백 이렇게 딱 해주셔서 현정 씨야 일단은 불허가 신청을 해라 해서 그날 집도 가깝잖아 법원에서 바로 이제 대표님의 피드백대로 가서 불허가 신청을 해서 내고 다음날 보정서인가?
응, 음, 음,
그거를 또 추가로 해서 냈어요. 내고 제가 인천도시공사 담당자가 연락이 온 거예요.
음,
근데 이분이 하나도 몰라요.
뭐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뭘 모르는 거야.
예, 제가 물어봤어요. 저기요, 제가 이거 낙찰을 받은 낙찰자인데요.
어,
아니, 25년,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직후에 이거 임차권 등기를 하셨던데, 이거 저 일부러 저한테 지금, 그러시려고 저한테 하신 거예요?
연미기로 한 거야?
아니다.
음.
나는 이 물건이 경매로 넘어간 줄도 몰랐고, 네.
10회가 되는데도 10회냐면 2년인데, 그지?
그러니까요. 거의 2년이잖아요.
어, 어.
넘게 이 물건이 경매로 넘어간지도 몰랐고, 뒤늦게 알아서 자기 어차피 업무 처리를 해야 되니까 놀래서 부랴부랴 등기를 한 거래요.
이렇게 놀래가지고 임차권 등기한 거래.
예.
어.
그래서 자기가 한다는 말이 뭐냐면 이 사람이 이미 임차인이 이미 퇴거를 한 상태라서 저희도 지금 그래서 부랴부랴 한 거기 때문에 저희 어차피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이후에 임차권 등기를 한 거기 때문에 저희는 어차피 말소되고 받을 것도 없고 배당 신청도 못한 상황이라서 저희는 받을 수도 없고 그냥 소멸돼요. 그러니까 낙찰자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러는 거예요.
음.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 소중한 분들과 함께 해주세요.